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탑 탐켄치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제 막 실용적인 착취라든지 정복자가 아닌 그냥 이제 재미로 가는 탐켄치입니다. 자, 룬은 이렇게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룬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약간 공속적으로 이제 재밌게 갈 겁니다. 한번 가봅시다. 이야, 진짜 정상적인 정복자나 착취할 때는 세트 한 번도 안 나오더니, 야, 좀 재밌는 거 치속해볼라니까 이걸 세트가 나와. 이런 씨. 자, 진정하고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합시다. 죽었다. 끝까지 써주네. 세트 저기 있나? 세트야 와라. 1대1 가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니언 없을 때 한번 싸워보자. 자식아. 초반에 네가 뭘 찍을까 가요. W? Q? 자, 얘는 템이 약간 치명타라서 일단은 근데 얼건은 무조건 갈 겁니다. 얼건은 필수기 때문에 얼건 가고 유령무희, 무대 이렇게 치명타 있는 걸로 갈 거예요. 살았다! 세트 이 자식아! 이제 텔 타고 오겠지? 자, 이러면 이제 엄청난 손해예요. <laughs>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엄청난 손해인데. 일단은 아, 아퍼, 아퍼, 아퍼. 나 왜 이렇게 못 맞추니? 자, 일단 마나도 없고 하기 때문에 그냥 집 갈게요. 이기는 거에 의의를 두자. 일단 저기 이제 에코니까.
야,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laughs> 아, 이 자식! 탐켄치 예능으로 가도 세트는 쉽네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정글이 어떻게 오냐인데, 올까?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속이 빠르니까 조금 이게 스택이 빨리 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했는데, 아, 뭐 좋네요. 아, 뭐 세트를 상대로 이렇게, 양악을 해버리는데, 착취나 정복자였으면 진짜 그냥 이겼을 것 같네요. 아, 달달한데 없으니까. 아이고. 아우, 잘못 싸웠어. 저 자식들. 부들부들. 두고 봐. 부들부들부들부들. 와도 이겼는데 내가? 장난 안 치고 내가 이겨. 둘. 와우, 아쉽다. 이거 어떡하게. 하나, 둘, 셋. 이거 어떡하게. 자식아! 어디서 진짜. 치속 때문에.
간다, 간다. 이 자식. 어딨어? 가라. 아, 내 점화! 아, 그래도 뭐 돈 주니까. 잠시만, 유령무희 넣어야 되는데? 2300원이라 어차피 힘들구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돼! 억제기가 벌써 파괴되면! 야, 나 좀만 덜 서른 쳐봐. 부탁이야, 얘들아. 나 유령무희만 가자. 팔고 유령무희 안되나? 안되네. 잡아, 다 잡아버려, 다 잡아버려, 다 잡아버려. 그냥 다 잡아버려. 잡아버려! 다 잡아버려! 까비. 아펠이 많이 컸나? 아펠이 많이 컸네. 찰싹? 찰싹? 아, 이게 치명타 모션입니다. 찰싹. 찰싹. 예, 이게 치명타 모션. 야, 리신. 자, 일단 이렇게 가고. 아주 좋아. 예, 자, 이제 이걸 가자. 자, 보스로 와라. 내 쪽으로는 아무도 안 오니? 집 가야지. 아, 집 가야지. 자, 이제 그 다음은 뭐냐? 이제 고연포를 갈 생각인데, 고연포 아니면 무대인데, 자, 무대를, 아니야, 고연포 갑시다. 오나? 여기까지 오면 잡자, 여기까지. 아, 안 올 것 같은데? 오네. 우와! 역시 뚜벅인가? 빼야돼. 아, 이거 진짜 저거는 너무 아팠다잉?
뭐하지? 쟤? 니코 뭐하는 거지? 쟤 저 정도면 고의트롤 아니야? <laughs> 좀 심한데? 이걸 져버리네! 아, 아쉽다. 아, 근데 니코 쟤 일부러 던지는 것 같았는데, 너무 느낌상. 아이, 아쉽게 됐네요. 아쉽다. 딜량도 많이는 못 넣고. 아쉬워, 아쉬워. 탈론이 좀 덜 컸으면은 좀 <gasps> 21kill, 와우. 자, 일단 공속 탐켄치도 이건 이제 예능판으로 한 거라 뭐 저는 이 정도면 뭐 만족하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